안녕하세요. 한량을 꿈꾸는 한량드림입니다. 썸네일에 언급했듯이 삼성전자 과연 주식 투자의 최선일까? 삼성전자는 대한민국 대표 주식이고 세계 일류 기업입니다. 흔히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한다고 하죠. 코스피 아버지 삼성전자. 하지만 앞으로도 저는 삼성전자를 매수하지 않을 겁니다.
이 뭔 개소리야!
제 생각엔 주식은 미래가치를 예상해서 선취매한 다음 수익을 내는 구조라고 생각하는데요. 미래가치는 여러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실적, 테마, 기대심리, 제약주 같은 게 있겠죠? 삼성전자는 테마도 기대심리도 아닌 무조건 실적으로 가는 주식인데요. 흔히들 삼성전자 10만원 간다고 하는데 가겠죠. 언젠간. 물가 상승률이 있으니. 암튼 삼성전자 현재 5만원에서 앞으로 10만원을 간다면 현재 시총 310조인데 10만원일 시 시총 620조가 되어야 합니다. 즉 310조를 누군가 더 매수해야 한다는 건데요.
묻고 더블로 가시겠어요?
묻고 더블로 가.
과연 가능할까요? 기관? 외국인? 개미투자자? 또한 시총이 2배 된다는 것은 단순히 매출액도 2배만큼 증가해야 한다는 것인데 2000년 말 매출액 230조 기준으로 2배면 460조가 되겠죠? 허나 매출과 주가는 비례는 하지만 정비례하지 않아서 350조 매출만 되어도 주가는 2배가 될 듯 싶네요. 매출을 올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가격을 2배로 올리는 법이죠. 100만원 상품을 200만원에 판매하는 거죠. 허나 독과점이면 몰라도 경쟁업체가 많아서 쉽지는 않을 듯 싶고 아마도 물가 상승률만큼은 올릴 수는 있겠죠. 두 번째로는 고객의 수요를 2배로 늘리는 방법이 있겠죠. 현재 반도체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이 12.5%인데 인텔 15% 다음으로 세계 2위입니다. 만약 2%였으면 4%로 도약할 수 있으나 12.5%는 25% 시장 점유율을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아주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겠지만 현재 삼성전자의 주력은 세 가지인데요. 반도체, 생활가전, IT 모바일.
또 하나의 제4시장을 개척해서 시장 범위를 확장시키는 방법이 있다면 삼성전자가 제2의 먹거리를 창출한다면 모를까, 기존의 세 가지의 주력으로 매출을 급성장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흔히 이야기하죠. 삼성전자 대한민국에서 똑똑한 사람이 모였는데 가능하지 않겠냐? 하지만 미국이나 일본, 다른 기업들도 다 똑똑한 사람이 모여 있습니다. 쪼렙일 때는 레벨업도 빠르고 성장률도 빠르지만 만렙 가까이 왔을 때는 현상 유지로 지켜내는 것만으로도 잘하는 겁니다. 1999년 매출 26조, 2019년 매출 230조, 1999년 주가 5,310원, 2019년 주가 55,800원, 매출액은 9배, 주가는 10.5배 같네요. 얼추 매출액과 주가랑 비슷하게 성장한 것 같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10.5배 주가가 상승했는데 과거가 이랬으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될 것이다. 생각은 정말 위험한 발상입니다. 예를 들어 한때 조선업이 우리나라 세계 1위였습니다. 대우조선 해양 차트를 한번 보시죠. 2001년 때 3만원 하던 주가가 7년 만에 2007년 32만 5천원 고점을 찍고 현재 24,950원입니다. 2001년에 산 사람은 20년 장투에서 현재 마이너스 15%, 2007년 30만원에 산 사람은 마이너스 92%겠네요. 2007년 30만원에 산 사람은 진짜 바보일까요? 지난 차트를 보면 2001년 후 7년 만에 10배를 갔습니다. 아마도 지난 과거를 보고 10년 기다리면 300만원 가겠네 하는 마음으로 샀을 겁니다. 그 당시 조선업이 세계 1위고 제일 안정적으로 제일 잘 나가는 우량 주식을 산 거예요. 지금의 삼성전자를 사는 사람과 심리가 같지 않나요? 차트로만 따져본다면 2001년부터 2007년까지 대우조선 해양 훨씬 좋습니다. 연봉상 매해 마이너스가 없어요. 참고로 삼성전자가 20년 기간 동안 연봉 기준으로 9년 마이너스였습니다. 45% 정도 마이너스 해가 있었다는 거죠. 2013년부터 2015년까지 3년 내내 마이너스였던 적도 있어요. 세계는 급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돌발 상황이 올지 모릅니다. 노키아라는 핀란드 기업은 1989년부터 14년간 세계 1위 휴대폰 회사였어요. 지금은 어떻게 되었나요? 다들 알고 계시죠? 타나라의 기업들이 제2의 삼성전자를 꿈꾸며 추격하고 있고 결코 삼성전자의 미래가 장밋빛이라고 하기에 성장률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
본인이 은행 이자보다 더 벌면 됐고 주식 공부하기 귀찮은 사람은 삼성전자 사시는 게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제적 자유를 원해서 주식 투자를 뛰어들었다면 현재 삼성전자를 사는 게 아닌 20년 전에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발굴해서 투자하는 게 주식 투자의 참 묘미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끝부분에 지금 제 계좌 인증을 하려고 합니다. 현재 포지션은 대선 테마 2종목, 코로나 테마 1종목, 또 다른 비밀 테마 하나, 하나는 테마주로 샀는데 실적주가 되어버린 아픈 손가락 한 종목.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